안녕하십니까, 해방둥이 여러분. 저 아직 안 죽었습니다. 조금 이제 또 스피커를 볼륨을 줄여주세요. 그리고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의사항, 이게 투자 추천도 아니고 그냥 30만 불 테슬라로 갔다가 3만 불로 골러간 중년 재미교포의 한 맺힌 절규를 그냥 해방일기 형식으로 기록한 개그 다큐멘터리예요. 근데 어린이, 노약자, 임신부가 보기에 다소 과격하고 폭력적인 장면이 있어. 조심하세요. 그 주의사항. 그 내용은 유머 비트로 적절히 잘 섞어 잘 설명하는데 20년간 고의 간직해온 사투리가 투박하고 천박하면서 반말처럼 들려가지고 잠시 기분이 언짢을 수 있어요. 그래서 표준말 쓰는 사람은 좀 이해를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짜증나서 확 나가려고 하는데 좀 참아봐. 익숙해질 거예요. 그렇지만 저를 인정하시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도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투자직기란 분인데 유튜브 주식 방송 중에 가장 재미있는 채널이 확실하다. 야, 이거는 진짜 우리 가문의 모토로 지붕 위에 걸어놨고 집안에 그런 거 있죠. 가문, 가훈으로 삼아야 정도로 제가 극찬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분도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인정받습니다. 그러면 주의 좋죠? 이거는 무슨 가문의 원수도 아니고 우리 부모를 죽인 가문의 천하의 원수가 아니라 이렇게 열받을 수가 있나? 예. 같은 동종 업계자 종사하잖아요. 이러진 않거든? 너무나 화가 났어, 이 사람은. 이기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얘를 지금 죽여야 됐다 생각하잖아. 왜 그럴까요? 존나게 많잖아, 지금. 이거 말려야 돼. 내가 보기에는 이 밑에 있는 사람이 도발을 했어요. 이 친구한테. 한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기는 거 중에 경기 도발을 했으니까 이제 반 죽여버리고 싶지, 지금. 나를 도발해, 이 씨발, 이러면서 그냥. 이봐. 이거 지금 게임이 이기고 지금 중요한 게 아예 죽이려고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주의 줬죠? 어린이, 노약자, 임신부를 과학에 벌써 노티스 줬습니다. 책임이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하락장으로 가잖아요. 여기. 근데 난 테슬라 하나하나 딸랑 하고 있는데 이거 왕창 물려서 드디어 40%가 됐어. 마이너스 4%, 40%. 자랑스럽게 보여드릴게요. 야, 250개 그대로 퇴각하라 하면서 좀 팔았죠. 그러면 뭐 하나 이렇게 마이너스 41%. 오늘 150이 깨졌죠. 그죠? 그 왜 이 난린가, 이 지경이 됐을까? 테슬라 오늘 주제 왜 나만 때리냐? 이거 뭐 가문의 지금 원수가 아니고 나만 왜 이렇게 때려 지금 이게 매일 매일 맞아. 어제 하루 쉬었네. 그러고 때려 이렇게.
왜냐면 도발했다가 4개월째 처맞고 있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FOMC도 매일 나오죠. 금리나 뭐 곤란요, 누구 누구 얘기하는데 이제는 뭐 다 숙지됐을 거라 봐요. 걔 누구냐, 어디 소속이냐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 생각하는 거죠. 이제 누가 이 사람 말하는지 주의를 기울였겠어요? 제가 그럼 FOMC에 와서 뭘 말을 해야 돈을 주나 봐. 만약에 이렇게 가서 말을 안 하면 돈을 안 주나 봐. 자꾸 뭐라도 뭐 빵긋빵긋 하면서 no cut, two cut, one cut 이렇게 뭐 얘기해야 되나 봐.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 테슬라. 자, 테슬라가 5년치예요. 잘 나갔어. 이렇게 뭐 5년치를 보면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30만 불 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3만 불 갔어요. 근데 어기여차, 어기여차, 20, 20년 모두 다 올라갈 때 좀 올라가고 상승세를 타다가 250 타면서 12월 18일 날쯤이었어요. 예. 그쯤에서 이렇게 굴러갔다고. 즉 1년치를 보면은 12월 18일 여기 있죠. 12월 18일 잘 나갔잖아. 어쨌든. 근데 12월 18일을 기점으로 완전히 굴러가잖아요. 내가 보기에는 도발을 했어. 도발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쳐맞을 수가 없어. 뭔가 도발이 있다는 거야. 내가 도발했어. 일론머스크야. 그 여기에 욕을 먹어놔야 도발 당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열받아. 이 새끼. 이게 죽을라고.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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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어? 하지 말랬지. 이렇게 하면서. 일론머스크가 뭐랬습니까? 4개월 전이죠? 4 months ago. 지금이 4월 18일이니까 12월 18일. 여기죠? 12월 18일. 내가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뭐 별 의미는 없어. 12월 18일. 그죠? 오늘 4월 18일이잖아. 4개월 전이잖아. 그때 도발이 시작됐어.
Stop.
Stop.
You hope
Don't advertise.
you don't want them to advertise?
Advertise 하지 마, 씨발.
No.
What do you mean?
No, 하지 마, 씨발.
If somebody's going to try to blackmail me with advertising, blackmail me with money,
아니, 지금 내가 지금 돈 가지고 광고 조금 한다고 해서 돈 가지고 나한테 협박하려고 하는 거야?
go f yourself.
좆까라 그래, 씨발.
But go yourself.
가서 니거나 까드세요.
Is that clear?
알아들었어?
I hope it is. Hey, Bob, if you're in the audience.
그랬으면 좋겠다. 밥이 얘기하는 거야. 얼마나 거만하게 보여요. 이건 도발이지. 그리고 이것을 듣고 있는 투자자, 저를 포함해서 굉장히 안 좋죠. 아니, 어느 기업에, 물론 이제 그 사람들이 blackmail도 하고, 뭐, 야, 이거 해, 저 광고 빼, 요, 이렇게 하면서 하면 기분 나쁠 수는 있지. 근데 한 회사의 수장으로서 수많은 우리 개미들을 투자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해버리면은 나도 이때부터 이제 이 마음이 좀 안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뺐어야 하는 건데, 아, 이 정도 될 줄 몰랐지. 분노하는 사람이 있다 지금. 뭐라고? 씨. 뭐라 그래? 다시 얘기해봐. 뭐라고? 좀 맞아야겠네. 이거. 그러니까 얼마나 열받아. Fuck yourself라고. 씨. 그래 내가 있던 광고도 내고 그랬는데 나는 이럴 수 있냐 임마. 맞아 맞아 맞아. 아주 그냥 때려버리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왜 이게 틀릴지 모르지만 12월 18일 여기야. 이때부터 콱 내려가면서 야 근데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야 다를까 전부 다 팔기 시작해요. 야 이거 2023 230불 깨지는 거 아니야? 깨져. 200불 깨지는 거 아니야? 깨져. 또 깨져. 깨져. 무슨 소리가 나와도 계속 깨져. 물론 그동안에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이나 로이터에서 뭐 대도 않은 소리만 마약부터 해서 쫙쫙 뿌렸죠. 결국은 그런 식으로 이 테슬라 또는 일론 머스크를 혼내주는 거지 않냐. 그래서 테슬라 왜 나만 때리냐? 제가 보기에는 네가 도발했잖아. 특히 일론 머스크가 4개월 전에 야, 씨, 엿이나 까먹어. 뭐 광고할 필요 없다 그래 하면서 고개를 쳐들고 그만하게 얘기했다. 그만하면은 그때 골로 가거든요. 아무리 잘 살아도. 뭐 전혀 근거는 없습니다. 알겠죠? 주의. 근거는 없어. 그냥 내 혼자 그냥 공상과학 소설이야. 근데 어떤 분들은 그거를 갖다가 이제 동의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재미를 보장합니다. 그래서 재미를 보장하지만 나름대로 빼가 있는 그런 뭐 해석이 있죠. 이때 4개월 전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갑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튀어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이랬다. 아유, 꺼졌네. 그러면은 누구 잘못인가? 제 잘못이죠. 여기서 튀어나왔어야 하는데 튀어나오지 못했다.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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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제가 이 원칙을 나중에 만들었지. 근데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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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골로 갔다. 그래서 상당히 실망한 그 투자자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10배로 먹었잖아. 그럼 10배로 먹었으면 야 빨리 돈을 빼야지 여기서. 불과 이게 지금 10배가 올라간 지 몇 년 안 됐어. 한 2, 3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럼 7년 중에서, 10년 중에서 7년을 고생하고 3년을 먹었어 지금. 그럼 빼야지. 근데 앞으로 우리는 이제 10년, 여기서 다시 10년을 시작하려면 어떻게 되나 모르지. 깜깜하죠. 그래서 뭐 2000불 가긴 가겠지. 근데 10년 후에 가겠지. 그럼 7년, 8년 동안은 이래 결결결 가야 될지도 모른다는 거지. 쉽게 승부가 안 날 수 있다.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깝깝하고, 지금 그래도 나스닥은 좀 버티대. 아, 그리고 나스닥 버티고 뭐 이렇게 쳐맞으니까 할 생각도 안 들고 그래요. 아, 좀 뭐 의욕이 떨어져. 존 윌리엄스가 또 뭐래도 빵긋빵긋 하는가 봐요. 그리고 라페알 보스틱도 그렇고 뭐 comfortable being patient, 야 좀 더 참아야 돼 어쩌고저쩌고 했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사람 보먼이야. 뭔가 이 사람들은 나와서 그 Federal FOMC 나와서 얘기를 해야 돈을 주는가 봐. 야, 너 방송에서 얘기했어? 체크하고 돈을 주는가 봐. 그래서 보먼, 이 사람은 board governor죠. 와서 이제 이렇게 해서 약간 처지는 표정으로 이건 뭘 의욕이 없어 보이잖아요, 지금. 뭐 확인해야 되겠고 내용은 없고 와서 똑같은 말, 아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저 여기에 메시지 있잖아요. 이게 Federal rate cut at some point 언젠가 해야 되는데 but no hurry, 서두를 거 없잖아요 이러면서 아주 그냥 매몰차게 표정이 날카롭잖아요. 뭘 서둘러요 이렇게 하면서 얘기했지. 그러면 이 사람은 여기 있죠. 로레타 메스터야. 클리블랜드 연방은행 의장이야. 그리고 최근에 그 존 윌리엄스 이 사람도 뉴욕인데 항상 그 부의장이 돼. 이 사람도 나와서 또 얘기했다고. 그냥 무디기로 나와. 근데 재밌는 게 이 사람이 바로 윌리엄이야. 존 윌리엄이야. 존 윌리엄은 부의장이야. 부의장. 존 윌리엄이죠. 뉴욕을 대표하는데 12개 지역 은행이죠. 그 중에서도 뉴욕을 대표해. 근데 뉴욕은 용가리 통빼라 가지고 항상 부의장이야. 어쨌든 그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뭐 이 사람은 머리 깎을 거 없잖아. 뭘 깎어 이러면서 이 사람도 no rush야. 아까 그 여자분은 no hurry고 다른 몇 개 없어? No hurry 하면 no rush야. 장난이야 지금. 그런데 이 사람이 그래도 많이 배운 사람이야. 보니까 이 발음이 어렵더라고요.
Coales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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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내가 나하고 저도 영어 꽤나 좀 뭐 공부하고 그랬는데 난생 처음 들어봐. 머리 틀라고.
Coalesce.
이런 단어를 누가 써?
Coalesce.
이게 united, join together, combined, merge. 우리는 한 것으로 똘똘 뭉쳐져 있다. 유착되어 있다.
Coalesce.
그죠? 이게 더 큰 말이죠. 그러니까 Fed policy maker coalesce. 아, 안 되네. Around no rush on rate cut. 우리는 몽땅거리 모두 다 합쳐가지고 유착해가지고 combine 돼가지고 merge 돼가 fuse 돼가지고 한마음이다.
Coalesce.
뭘? No rush on rate cut이다. 이렇게 해보잖아. 그리 힘들어지는 거지. 이 사람은 존 윌리엄. 이 사람 보니까 이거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장도 했네. 스탠포드 나왔잖아 보세요. 어? 버클리, 스탠포드, 런던 그 경제 school 똑똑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단어 선택이 다르잖아 벌써.
Coalesce.
Coalesce 유착되어 있다.
Coalesce.
그쪽으로 우리가 다 같이 뭉쳐져 있다 이러죠.
Coalesce.
이거 간단하잖아요, 이거. No hurry 이런 거보다는. 그래서 앞으로 더 힘들 거다. 그리고 라파엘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툭하면 나와서 야, 나 머리 깎을 거 없는데 한 번 하지 말까? 두 번 할까? 이러면서 이건 뭐 말장난도 아니고. 그런데 얘기를 해야 돈을 주나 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켓은 골로 가고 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많이 먹었잖아요. 마켓이 골로 가는 게 아니고 나스닥이 이제 조정을 받을 때도 됐죠. 5년치를 보더라도 여기서 어느 정도 조정이 돼서 내려가줘야지. 너무 올랐잖아요, 지금. 그 조정은 당연한 조정이지. 단지 이제 제가 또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물렸으면은 너무나 많이 한 곳에 투자했거나 익절하지 못해서 뛰어내리지 못했다. 여기서 지금 많이 올랐잖아. 여기서 많이 먹었으면 거기서 어느 정도 김장독이 햇빛에 노출될 때 팔아야 되는데 뭐 그냥 괜찮겠지 하고 뭐 이대로 있다 보니까 곧 올라가겠지. 렛걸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런 기대를 매일같이 볼 필요가 없죠, 실질적으로. 저는 건축을 짓는데 설계도가 완성됐어요. 근데 지금 그거를 갖다가 수행을 할 수가 없는 입장이야. 왜냐하면 돈이 없어. 그렇잖아요. 아무리 설계도가 완벽해도 돈이 없어서 벽돌을 사지 못하면 지붕을 못 올리잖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아주 늑돌이 같은 그 약간 폭력적인 장면이 있죠. 어쨌든 지금 제 기분은 그래요. 테슬라가 또는 일론머스크가 너무나 큰 도발을 했기 때문에 저쪽에서 거의 죽일 듯이 달려든다. 이거는 그냥 죽이는 거지, 이건 본격적인 공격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처음 맞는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자, 그렇지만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들은 대부분이 제가 보기에는 많은 돈을 옮겨놨어. 이렇게 뭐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비트코인 난리던데 물렸는데 이런 분이 한 명도 없잖아요. 물론 이제 그렇게 많은 구독자는 아니지만 근데 굉장히 자기 나름대로 잘 운용해 나가시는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또 할 일이 있거든. 다시 돌아오고, 오늘은 테슬라. 왜 테슬라만 이렇게 빠지냐? 아니, 그러니까 로보택시 나온다 그러고, 아니 사이버트럭 나온다 그러고, 뭐 full self driving 뭐 날라다니고, 뭐 물에도 수중에 떠다니는데 다 그래봤자 결국은 4개월 전에 도발해서 처맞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나름대로 신뢰가 깨진 거죠. 그리고 이제 10년을 기다렸는데 이제 익절하고, 야, 더 이상이 가망이 없는 거 아니야 하면서 놀래서 그때 그때 다들 그냥 팔아제끼기 바쁘다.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근데 이제 테슬라의 미래가 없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뭐 한 번 더 시간이 날 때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지금 이제 하락장이 시작되었으니까 얼마나 빠질지 모르겠으니까 여러분들은 익절할 건 익절하고 대부분의 돈은 어디에?
나름대로 이제 배당주나 이렇게 가 있어야겠죠. 참 이건 저는 제가 이론을 만들었지만 지키지 못하네. 다음에 한번 과감하게 한번 이렇게 지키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들도 힘을 내시고, 자, 기분이 안 좋잖아요. 어쨌든 내 돈이 눈에 계좌가 당장 뭐 이렇게 내가 실현을 한 거지만 눈에 보이는 걸 그게 떨어지면 기분이 떨어지잖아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 같이 한번 쳐맞읍시다. 이거 혼자 맞으면 혼자 맞으면 또 그렇잖아. 여러 명 맞으면 또 맞을만 합니다. 근데 각자 왜 이런 상황이 처했는지 저는 이제 뼈저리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해방. 행복하십시오. 해방. 발음이 안 되잖아 봐. 죄송합니다. 해방. 끝.